지금 아까보다 텐션이 많이 낮아지신 것 같은데.
이제 점점 힘들어. <laughs> 그래도 지금 일하는 사람 많아서 얼마나 이 좋은지 몰라요. 옛날에는요, 말 그대로 라떼는 말이야. 아, 진짜 장난 아니었어.
이십 년부터 내려오셨다고 했잖아요.
네.
그럼 그때는 외국인 노동자분들도 안 계셨을 텐데 몇 분이서 작업을 하셨?
세 명이요. 아빠 포함 넷? 그때는요, 이 그물이 지금은 세 줄이잖아요. 그때는 다섯 줄이었어요. 다섯 개가 하나로 묶여 있었다는 소린데 얼마나 무거운지 아세요?
그때는 금비님이 땡기는 걸 하셨던 거예요?
네. 그때는 칼을 저한테 안 주니까 말도 못해요, 진짜. 와, 요즘 애들 세 줄 땡기는데 막 팔이 아프네, 무엇이 어쩌네. 그때는요, 다섯 줄에 김까지 길잖아요. 이렇게요? 못 땡겨요. 이렇게 땡겨야 돼요, 진짜 이렇게. 그거를 백 미터를 했다 생각해봐요. 진짜 죽어요, 죽어. 진짜 그래서 막 등치 산만한 외국인들이 막 취업으로 오거든요. 한 줄 땡기면서 아파요, 힘들어요. 막 그럼 진짜 막 와.